배터리 이거 수명이 얼마입니까, 황 사장? 예? 얼마입니까?
모르죠.
아, 이거 나가는 건데 신중하게 하시지.
응. 배터리 수명 짧을 때는 짧고 길 때는 길죠.
모토로 사장님.
복불복이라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진짜.
아, 저걸 저렇게 드러내갖고 커버를
아, 이거 비밀인데.
벗겨야 되네.
아, 이거 비밀인데. 쉽게 빼는 방법.
아, 밑에가 물려 있구나.
예. 이게 잘 모르는 사람 좀 빼기 어렵죠.
빠지겠네.
예.
그 다음에 위에 저걸 풀어갖고,
이거 눌러야 돼, 이렇게. 안 그러면 번쩍번쩍번쩍 해서.
식판이 중요하네, 이거.
그쵸, 그쵸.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꺼잡아 네모.
애기 플러스.
아, 이것도 BS 건데?
예.
BS가 제목이 뭡니까?
BS 제목은 BS인데.
예?
BS S.
베스?
그래요. 이게 오래 가는데.
이거
형님 좀 운이 좀 안 좋은 겁니다. 오래 가는데.
해갖고 이거 사야 되겠네.
예. 그래도 오래 가는데.
아이고, 이거 보자. 14BS네.
네, 14.
14BS는 뭔 말이에요?
아, 규격이요, 규격. 14.
이거는 12V고,
12V 14A.
그럼 지금 갖고 오는 이 녀석은
이건 16A인가? 그래요. 이게 더 높은가? BGZ 16.
옆에 붙여 놔보세요.
아, 이거 똑같죠.
자, 비교하겠습니다. 비교.
훨씬, 훨씬 센가?
기존기 12V는 똑같고, 아, 앞에가 암페어가.
앞에가 볼트 12.
암페어네. 앞에가 암페어네. 12.6암페어고, 이 녀석은 16.8이네.
네, 12.6. 16.8. 근데 중요한 거는 CCA가 중요합니다. 200이냐, 얘는 240.
아, CCA.
CCA가 순간적으로 애가 출력할 수 있는 순간 힘, 그게 더 중요합니다.
아, 이거 가격 뭐 차이가 나는, 얼마 나는가요?
차이 많이 나요. 얘는 지금 16만원.
에이,
얘는 65,000원인가 7만원?
7만원.
65,000원인가 7만원 같아요.
내가 할 때 7만원인데 니 쌩까묻네.
예, 그 정도 해요. 그 정도 해요. 자세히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 정도 생각해요.
아니 근데 이거 배터리가 내 차 배터리랑 비슷한 가격이.
이제 이거 하면은 형님 오래 씁니다. 이거 하면 별로 권장 안 하지, 내가 잘. 너무 비싸니까.
아,
근데 엄청 오래 써요.
안에 그 뭐 청소 뭐 좀 할 거는 없는가?
아니 뭐 청소하면 좋죠.
한번 닦아내 갖고 해보소 좀.
아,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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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아니 이거는 잘 드러나지가 않아서 그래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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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상관없다. 아, 대충대충 하는 우리 황 사장 벌써. <laughs> 아이고 참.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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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이, 너무 하는 척 하지 마라. 이 사진 찍는다고 동영상 찍는다고 하는 척하고 그러네.
이렇게 바로 어떻게 알았죠? <laughs> 어떻게 알아?
어? 고발합니다, 고발.
우와! 어떻게 알았죠?
겨울철에 미리 배터리를 점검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저도 아침에 집에서 기름 넣으러 나왔다가
아, 좀 전에 삐리삐리삐리 좀비처럼 있더만은
시동은 잘 켜지던데 갑작스레 이게 날아가 버리네.
결국엔 나오네.
날씨가 추우니까
못 겠네. 좀비처럼 있다.
그런가 봅니다. 마지막 가을, 늦가을 잘 보내시고 배터리 교체로 모토로로 오세요. 모테로 출동 서비스 답니다.
못해.
출동 서비스 모테로로 오세요.
못해로.
알라시고요.
알라.
집에 가려다가 며칠 전에 시동이 이다 놓고 가다가 갑자기 꺼져서요. 그래서 여기 진단기를 갖다가 물려가지고 원인 테스트를 좀 해보려고 다시 들어왔습니다. 시동이 꺼지면 큰일인데 잘 상담을 한번 받고 좀 이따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지금 요거 이게 일단은 모듈이 이렇게 돼 있는데, 요게 우리 흔히 말하는 ECU, 요건 GMS라는 모듈입니다. 이것들이 실제 지금 오류가 요게 있다고 판단이 되는 오류죠.
캔버스 고장.
요거는 통신이 지금 순간적으로 안 된 것 같고,
아, 그래서 시동이 꺼진 건가요?
예, 혼합기 형성 이거 1번 2번.
1, 2번이
예, 혼합기 그러니까 배합기, 공기하고 그 다음에 연료하고 섞어주는 그거를 혼합기라 하거든요.
혹시 그러면 기름에
그런 거하고는 상관없습니다. 그냥 일시적인
그럼 일시적이라 상관없어요?
전기 부족입니다. 이런 거는.
아, 전기 부족이에요?
네, 이런 것들은 대부분 전기 부족입니다. 네, 33810km에. 요거는 좀 삭제하면 될 것 같긴 해요.
아, 그래요?
네.
그럼 진단 완료?
일단 한번 있어 봅시다.
진단기 좋긴 좋다.
일단은 깨끗해졌고 자동차 테스트를 한번 시작을 해봐야지. 가상의 테스트를 시동을 걸어봐야 돼.
지금?
아, 지금 테스트하고 있어요.
아, 이해가.
네. 네, 네, 문제 없네.
끝났네? 아유, 다행이네.
0, 0으로 나옵니다. 각 모듈마다 일시적인 통신 오류는 대부분 전력이 부족해서 그래요.
아, 그럼 배터리가 문제네, 그러면.
예. 그렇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아시겠죠? 배터리 잘 점검하시면 됩니다. 아, 큰일 날 뻔했네.
이런 거 가지고 사실 그거 안 하면 이거 씌워 먹기 좋죠.
근데 우리 모토로 사장님은 정직하십니다. 모토로 많이 이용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천만다행입니다.
예, 형제입니다.